한번 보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가 안 들리, 들립니까?
저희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뽑을 때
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, 무엇이 문제인지, 무엇을 보완했는지를 정확히 하는 것은 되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각 기업체가 갖고 있는 문제를 진단하고 무엇을 보강할지를 체크하는 그러니까 기업 건강 진단을 지금 하고 있는 시간입니다.
지금 저희가 어제 그 신제품 개발 일정 개발했거든요. 오늘 오신 김에 다들 저희 제품이 어떤지 한번 실물도 보시고 또 맛이 어떤지 좀 평가도 받기 위해서 좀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어요. LH공사 참여하신 분들, 소셜벤처 참여하신 분들하고 같이 저희 음식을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
저염식 도시락을 만드는 소셜벤처 팀입니다. 그 대표가 콩팥병 환자인데 그래서 만들어, 만들어서 시식을 해보는 겁니다.
휘발되면서 더 달아지는데 양념을 만들 때는 이렇게 달게 만들어요. 근데 이걸 끓이고 이런 작업을 하니까 달게 많이 되더라고요.
아는 분이 뭘 먹고 있습니다. 지금. 제가 뭘 먹고 있네요. <laughs>
반찬대로 맛있네. 네.
저염식이라 해서 되게 싱겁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냥 먹었는데요. 괜찮은데요? 맛있는데요?
시식을 해본 건 처음이라 긴장이 됐는데 많은 분들이 좀 좋게 봐주시고 또 개선할 부분들을 또 지적해 주시고 해줘서 다음에 좀 더 보완해가지고 또 한번 이렇게 시식을 통해서 좀 더 계속 개발한 보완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몰랐으면 나머지까지 좀 좋은데. 혹시 우리가 뭐에 원래 집중해야 할 게 잘못 집중하고 있는 건 아닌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텐데.
구상 단계였잖아요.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실행 단계에 들어가는 거잖아요. 실행할 때 두려움들이 있거든요. 처음에 이 사업이 공모 선정되고 나서도 그런 불안함과 이런 두근두근되는 게 있었는데 두 가지의 그 변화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자기 확신이 생겼어요. 두 번째는 서로 서로 네트워크에 대한 도움을, 도움을 청하기 시작했어요. 이건 굉장히 큰 변화거든요. 기존에 이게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다 같이 하는 일이고 저를 비롯해서 컨설턴트들의 도움이 있으니까 뭔가의 뭔가 그런 도움과 협조의 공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생긴 거죠. 그러니까 처음 시작했을 때하고 지금은 굉장히 큰 변화가 있는 거고, 이런 그 서로의 신뢰 구간이 좀 확, 확산이 되면 향후 결과물을 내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처음하고는 결과물이 달라진다 하더라도 그것이 상승 곡선을 걷지 하락하거나 실패의 공간으로 만들지는 않지 않겠나, 그것을 오늘 엿볼 수 있었습니다.
오늘 참여하는 팀들이 그 지난 일월달, 이월달 선정 이후에 처음 워크숍을 뛰고 나면 전체적으로 이제 구체성 이런 부분들이 많이 좋아졌는 것 같습니다. 여전히 아이템 자체가 바뀐 팀은 없는데 아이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좀 세부적인 주안점들 그런 것들 요번에 어, 진단하면서 팀별로 좀 많이 보완할 수 있도록 체크는 되는 것 같고요. 어, 그런 관점에서 본다고 되면 어, 사업 종료 시점까지 이 친구들이, 이 팀들이 어, 구체적으로 다음 단계 뭘 해야 될지, 오늘 이야기된 중요한 내용들이 뭐 현장 베이스로 관찰 조사 이런 것들 좀 더 강화해야 되지 않느냐, 고객 관점에서 그런 이야기 나왔는데 아마 그런 부분에서 많이 좋아질 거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
LH 소셜벤처의 가장 강점은 이미 그 가치를 갖고 소셜 미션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선발된다는 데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그런 그 창업 프로그램에 있는 분들과 비교했을 때 이제 그런 사회적 미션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하실 것 같고, 그런 강한 의지를 여기 이제 같이 계신 컨설턴트 분들께서 비즈니스 모델로 탄탄하게 디벨롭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협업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
어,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과제가 끝나는 목표를 제가 뭔가 되게 굉장히 큰 걸 만들어 보겠다라기보다는 제가 나중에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큰 실수를 하지 않는 부분으로 어, 잘 다듬어가는 단계라고 생각하고 진행하겠습니다.
아, 이번 컨설팅을 통해서 항상 이렇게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고 심적으로 힘들다고 느낄 때가 있는데, 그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해서 또 이렇게 힘을 얻어갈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예. 그 저희 소셜벤처 창업 지원 사업을 어 이렇게 저희 이제 지원을 받고 있는 팀들이 그 중간 컨설팅을 하는 시간입니다. 그 여러분들 사업 경쟁자라고 볼 수 있죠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네. 그래서 저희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저희가 지금 LH에서 지원하고 있는 소셜벤처 창업 지원 사업을 하고 있고, 오늘 말씀드릴 거는 그 LH가 이렇게 어떻게 소셜벤처 창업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느냐에 대해서 설명드리러 왔습니다. 저는 아까 소개 드렸지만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 <laughs> 네. 아까 소개해 주셨지만 저는 최, 최영이라고 합니다. 그, 주, 이게 왜 안 되죠? 교수님. <laughs>
저기죠?
네네. 이게 잘 안 되나요, 원래?
잘했을 텐데.
네네.